샬롬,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 출애굽기 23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사회법에 대한 말씀, 시민법에 대한 말씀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공평과 정의의 하나님이시죠. 그러하게 오늘 본문 말씀에서 거짓된 죄악에 대해서 경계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특히 재판에 있어서 거짓은 사회를 부패시키고 공의가 서지 못하게 하는 큰 죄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거짓된 위증, 다수의 악을 따라서 하는 증언, 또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거짓된 증거로 죽이게 하는 일 등에 대해서 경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난한 자에 대해서 정에 이끌려서 편벽되게 판결하는 것도 정의를 굽게 하는 일로서 마땅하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또 원수의 소, 나귀가 길을 잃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주인이 아무리 원수라 하더라도 돌려주고, 또 미워하는 사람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져 있는 것을 보면 내버려 두지 말고 도와줘서 그 짐을 부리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원수라 할지라도 어려운 곤경에 처해 있을 때 외면하지 말고 이웃에 대한 이해를 지키고 선행을 베풀라라고 하는 말씀이겠죠. 이것은 원수와 미워하는 사람에 대한 어떤 보복의 마음으로 살지 말고 선행과 사랑을 베풀어라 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자, 8절 말씀에 보면 뇌물을 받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돈으로 인해서 공의가 사라져가는 그런 사회가 돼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뇌물은 사람의 눈을 어둡게 합니다. 그리고 말을 바르게 하지 못하고 왜곡시키는 문제가 있죠. 이러한 뇌물에 대해서 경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9절에 보면 이방 나그네, 다시 말하면 외국인입니다. 자, 이들에 대해서 압제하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도 애굽에서 나그네로 압제를 당해보았죠. 그 사정을 알지 않느냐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우리나라도 외국인들이 참 많이 와서 일하고 거주하고 살고 있습니다. 자, 이들을 차별하거나 또 압제하거나 또 괴롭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과거에 하와이나 멕시코 등지에서 그렇게 일할 때가 있었습니다. 많은 열악한 환경에서 참 고생을 많이 했던 것을 우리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자, 그리스도인은요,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고 또 판단하고 행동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죠. 그러하기 때문에 모든 것의 최고의 판단, 또 최종적인 판단을 하시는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진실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보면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했습니다. 네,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1장 17절에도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할 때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네, 재판할 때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어떤 판단할 때 우리가 외모로 판단, 또 귀천으로 차별해서 판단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람의 낯을 두려워해서 판단, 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진실한 판단을 하나님 앞에서 해라는 뜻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요, 진실한 삶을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이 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저희들이 잊지 않고 우리의 삶 속에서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따라 진실한 삶을, 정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일정 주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믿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